토이스토리를 좋아하는 분들에게 반가운 소식이 있습니다. CGV 시네샵은 영화 토이스토리 4 개봉을 앞두고 특별한 선물을 준비했습니다. 지난 5일부터 토이스토리 관련 상품을 판매하고 있습니다. 버즈와 우디, 보핍, 제시, 알린 총 5종류인데요. 퀄리티는 어마어마했습니다. 영화 속 아이들이 가지고 놀던 것과 동일한 사이즈 12인치, 약 30cm 위 피규어도 준비됐습니다. 피규어는 다양한 기능도 갖고 있는데요. 영어와 일본어로 말을 하기도 하고요. 영화에서 보던 것과 동일하게 신발 밑창에는 주인의 이름이 적힌 스티커를 붙일 수도 있습니다. 이 밖에도 다양한 굿즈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현재는 토이스토리 레고 시리즈가 공개됐는데요. 시네샵 측은 다양한 상품을 판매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해당 제품들은 현재 시네샵 용산과 왕십리 점에서 판매 중인데요. 다른 시네샵에서는 오는 20일부터 판매를 시작한다고 하네요. 한편 토이스토리 4는 우디가 장난감으로서의 운명을 거부하고 도망간 포키를 찾아다니다 오랜 친구 보핍을 만나 삶의 새로운 의미를 갖게 된다는 이야기인데요. 오는 20일 개봉을 앞두고 있습니다. 언박싱 영상으로 실제 모습을 확인해보세요. 사진 출처는 인스타그램 CGV_신쇼 히레사이로.
Audio Jungle.